어, 안녕 지현아.
안녕하세요.
오늘 몇 일 차입니까?
오늘 십칠 일 차요.
십칠 일 차요? 어, 광어가 많네요 오늘 잡을 양이.
제한이 좀 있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어, 껍데기 <clears throat> 뭐 껍질로 연습을 좀 하는 것 같던데, 아, 좀 어떻게 좀 많이 늘었어요? 좀 감을 잡았어요?
아직 좀 멀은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아, 껍데기가 힘들어가지고. 그럼 일단 어, 이렇게 합시다. 우리가 이거 한 마리 잡고 껍데기 한 마리 껍데기 다 하고 그 다음에 오로시 다 하는 걸로. 음.
아, 예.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껍데기 집중해서 벗기는 걸로 한번 해봅시다. 레디. 사십 초. 잠깐만 준비 시. 잠깐만 오십 초에 시작하자. 잠깐만. 준비 시작. 속도가 확실히 빨라지긴 했네.
아, 원래 카메라 치면 잘했는데.
어, 카메라 울렁증이 생겼나요? 내가 시작해서 그런가? 속도? 다음에는 출발 그래야겠는데. <laughs> 출발! 어. 어. 팍! 응, 그렇지. 오케이. 오십 초에 했으니까 오십. 일 분 오로시 하는데 일 분 한 삼십 초 정도? 일 분 삼십 초? 일 분 삼십 초. 일 분 삼십 초.
칼이 또 뜬다. 어. 형이 얘기했지, 바닥에 좀 붙인 상태에서, 아, 저만큼 보내야지 하고 딱 바닥에 붙은 상태에서 밀어야 된다고. 어, 나 저만큼 갈 거야 하고 딱 저만큼 딱 가면서 그 느낌을 살려서 가야 돼. 음. 바닥에 붙인 상태에서 엄지손가락에다 힘을 주면서 밀면서 나가야지. 어. 바닥에 딱 붙인 상태에서, 어, 음. 그치. 바닥에 딱 붙여. 어, 칼 뜨면 안 되고, 어. 자, 음. 그치. 어. 음. 그치. 뜬다잉. 봐봐. 잡고 있어. 봐봐. 또 알려줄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음. 어, 그, 그 느낌대로 그냥, 어, 잡고. 음. 어. 그렇지. 어. 조금씩 조금씩 나가봐. 어. 음. 음. 또 조금씩 나가봐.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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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음. 봐봐, 재현아. 쭉쭉쭉쭉쭉쭉 이런 식으로. 어. 어, 조금씩. 어. 금방처럼 해봐. 어.
응. 봐봐.
예.
너 이거 당길 때 얘를, 얘를 밑으로 한다게 해갖고 얘도 이렇게 위아래로 흔들지 마. 얘는 이대로만 당기고 쭉 당기면 되고, 얘만 그냥 이렇게 이렇게 나가.
네. 네.
얘도 흔들리고 있거든? 어. 자, 그냥 해. 어. 자, 잡고. 음. 그냥 얘는 땡, 이렇게 당기고만 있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천천히 어느 정도 잡고만 있다고 생각해. 그리고 칼만 앞으로 나가. 어, 그렇지. 바닥에 붙이고 비비면서. 어. 이렇게. 이제 여기서 이제 그립을 잡아주고. 그렇지. 아까 전처럼 당기고만 있어. 봐봐. 얘 당긴다고 얘도 똑같이 팍 당기지 말고 얘는 그냥 그, 아, 그냥 당기고 있어.
천천히 계속
그냥 살짝 잡아만 주고 있다고 생각해요.
이런 식으로 좀.
어, 잡, 잡아만 이- 주고 있다고 생각해. 어. 그러니까 앞으로 안, 안 밀리게 잡아만 주고 있다고 생각해. 어.
아, 네.
자, 그치. 어. 천천히. 어. 조금씩. 어. 감을 찾으면서 조금씩 비비면서. 음. 아, 봐봐. 그리고 껍데기가 나갔으면은 이게 왜 위로 밀리냐면, 재현아, 네가 밑으로 내리고 또 위로 갖고 가잖아, 얘를.
네. 네. 네.
그러니까 위로 밀리겠냐, 안 밀리겠냐.
밀리죠.
그지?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겠어? 내려갔을 때 살짝 뒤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야지.
네.
그지?
네.
밀고 또 올라가니까 이게 각 데리고 가는 거야, 네가. 그러니까 다시 제자리에 놓으려고 또 이- 이렇게 두 번, 세 번 동작을 하는 거야.
네.
알겠지? 좀 나갔으면 또, 그러니까 얘가 여기 다 가지고 올라가면 안 돼. 내가 쓰면 살짝 뒤로 빼는 느낌으로 이렇게 가야 돼.
이거, 이거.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가야지. 어.
그렇지, 안 밀리잖아. 아, 잠깐만. 어디에다 힘을 주는 거야, 지금?
여기.
근데 왜 앞으로 안 나가? 여기다 주면서 나가야지.
네.
여기서만 계속 이러기, 이러고 있지 말고 나가야 돼. 응, 봐봐. 그렇지, 잘했어. 어. 다시 또 잡아봐. 어, 이렇게 느, 느낌을 잡아봐, 재현아.
네.
어, 이게 좀 나을 거야. 자, 다시 하고. 자, 음. 어, 좋아. 그렇지. 바닥에 아, 붙여. 이, 이 느낌이야, 재현아. 자, 칼로 눌러봐봐. 눌러서, 어, 이 느낌이야. 어. 자, 뭐, 조금씩, 조금, 어, 또 뒤로 조금, 조금. 음. 뒷손, 뒷손 좀 당겨주면서, 어, 어, 그렇지. 어, 한 마리 더. 음. 등 쪽만 한번 해봐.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지, 좋아. 자, 이제 한번 해보자. 응.
음. 그렇지. 음. 자, 한번. 자, 됐고. 어, 그런 느낌으로, 그런 느낌으로 이제 끝까지 간다고 생각을 해봐봐, 재현아. 끝에 깔로, 어, 이제 여기서 금방 이, 여기까지 잘 나오잖아, 네가.
네.
이제 <laughs> 나가는 방법을 좀 안 것 같은데, 여기서 나갈 때가 문제잖아. 여기서도 여걸로, 여, 여기서 앞날로 했던 것처럼 뒷날도 똑같이 해봐봐. 어.
아, 살살살살살.
그렇지, 어. 감을, 잡- 어, 그렇지.
각도, 각도도 이렇게.
감을 잡아야 되니까. 그렇지, 어. 그래, 그렇지. 어. 어, 또 당겨졌으면 좀 칼 뒤로 좀 빼고 또, 어, 그렇지. 음. 그대로 쭉 나, 이제, 어, 계속 그렇게 나가봐. 어. 그렇지. 어, 봐봐. 그래.
어,
잘했어. 어, 이런 느낌으로 가- 한번 해보자.
예.
오케이? 음. 자, 처음에 감 잡을 때 네가 이 느낌으로 감 잡은 거를 이제 이 끝에 칼로 똑같이 나가는 거야.
예.
오케이? 그러다 보면 이제 감이 좀 이렇게 그 걸리는 감이 와.
예.
오케이? 어, 오케이. 잘했어. 한번 해보자. 어. 잘 나오니까 재밌지? 한번 딱 잘 나오니까.
이렇게 나오면 참 좋은데요.
어, 그지. 참 좋지. 그치. 알았어. 좀 땀, 좀 땀이. <laughs> 그래, 알았어. 하여튼 잘하고 있고. 음, 또 한번 해보자. 음, 한 다섯 마리 남았지?
예.
음, 오케이. 아, 오늘도 화이팅! 음, 화이팅! 어.